안녕하세요 여러분. 방구석 내 친구들을 위한 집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택배를 받은 박스에서 개별 포장된 세트 상품들을 꺼내주세요. 먼저 곤충 먹이용 톱밥에 수분을 첨가해주세요. 톱밥을 꽉 쥐었을 때 모양이 동그랗게 잘 뭉쳐질 정도로 하면 됩니다. 그리고 수분이 첨가된 곤충 톱밥을 사육통에 얇게 채워줍니다. 그 다음 산란목을 1시간 동안 물에 불려주세요. 물에 잘 불려진 산란목을 약 30분간 그늘이나 실내에서 말려주세요. 그리고 말린 산란목을 톱밥이 얇게 채워진 사육통 안에 넣어줍니다. 나머지 톱밥으로 산란목을 보이지 않게 묻어주고 꾹꾹 손으로 눌러서 잘 다져주세요. 장수풍뎅이나 톱사슴벌레처럼 산란목이 필요 없는 친구들은 그만큼 톱밥을 더 넣어주세요. 그 다음 잘 다져진 톱밥 위에 곤충의 밥그릇과 놀이목 구조물들을 배치해줍니다. 여기서 주의사항! 곤충은 뒤집어지면 혼자 일어날 수 없어서 곤충들이 뒤집어졌을 때 잡고 일어날 수 있는 구조물들을 많이 넣어주는 게 좋습니다. 구조물들을 배치하고 곤충 밥그릇 안에 곤충 먹이를 넣어주세요. 그리고 귀여운 곤충 친구들을 사육통 안에 넣어줍니다. 곤충 친구들을 넣었으면 사육통 뚜껑을 닫아주세요. 그리고 동봉된 스티커 온도계를 사육통 바깥에 잘 보이도록 붙여줍니다. 이제 우리 곤충 친구들에게 이름을 만들어주세요. 마지막으로 동봉된 곤충 사육 매뉴얼을 꼼꼼히 읽어보고 확인해주세요. 365일 항온항습 곤충 사육실에서 깨끗하고 건강하게 곤충을 사육하고 있습니다. 여기까지 방구석 친구들을 위한 집을 만들어 보았습니다. 곤충 친구들을 건강하게 잘 키워봐요. 그럼 안녕히 계세요.